가을 하늘을 맞이한 동부간선도로 현장. 동부간선맨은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
오늘 들어올 장비 체크리스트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관리감독자 안전교육을 시작하는데 저도 가봐야 됩니다.
드디어 착공을 한 동부간선도로 이공구 현장. 아침부터 여기저기 분주한 직원들의 모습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혈압 측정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이고요. 앉자마자 바로 측정하는 것보다는.
어, 오늘 날씨 좀 쌀쌀해져가지고 아까 혈압 높으신 분들도 계셔서.
이제 현장을 나가보려 합니다.
입사 삼 주 전 딴 운전면허. 이젠 제법 익숙해진 모양이다.
사실 지난주에도 철거 작업할 게 있어서 한번 현장을 갔었는데 보세요. 모기 한 분 이렇게 물려고.
역시 모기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젊은 피, 이륙청춘.
네, 현장 도착을 했습니다. 저 오른쪽 보이시는 게 저희 이제 환기소 수직구가 들어설 자리고요. 지금 이쪽에 있는 나무들을 오늘 내일 목요일까지 해서 다 벨 예정입니다. 현장 올 때마다 베어그릴스가 된 기분입니다.
착공 후 첫 티비엠, 이선재 책임님의 지휘 아래 오감으로 현장을 배우는 동부간선맨이다.
아, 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저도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차장님 모시고 가봐야겠습니다.
식사 후 오후 시간, 명찰까지 달고 현장에 무슨 행사라도 있는 것일까?
음, 착공식이 있습니다. 이 버스를 타고 이제 착공식으로 현장으로 갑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좀 기대되시는 그런 게 있나요?
조금 신기하긴 해요.
음.
이렇게 공사 스타트를 함께 한다는 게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
음.
<laughs>
자, 그럼 동부간선도로 사업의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 둘, 셋! 오세훈 시장님, 최호종 시의원님, 강문길 위원장님, 백정환 대표님, 도시기반시설본부장님을 제외한 내빈분들은 잠시만 자리로 돌아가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과 서울시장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니 회사뽕이 차오르는 동부간선맨이었다.
저희 소장님들이 사진을 찍으러 오셨습니다.
네. 안전하게! 네, 그 자세로 정면 부탁드립니다. 네.
엄청난 스케일이었습니다. 음. 이제 착공식 끝나고 이제 티엔티 시간을 하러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떤 신입사원이 되고 싶으세요?
저는 카멜레온 같은 신입사원이 되고 싶어요. 이선재 차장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말 중에 참 기억에 남는 말이 있는데, 직장 생활은 카멜레온 같아야 된다, 그런 말을 해주셨어요. 이게 어떤 조직에 가도 카멜레온처럼 그 색에 맞춰서 나의 색을 변화시킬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차장님 말씀처럼 카멜레온 같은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성격, 나이, 경험. 가지각색의 서로가 더 나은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 하나로 뭉쳤다.
동부간선 현장 파이팅!
파이팅!